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내일 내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면 나는 정말 준비가 되어 있는 걸까? 우리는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일상을 살아가면서 이 질문을 쉽게 잊어버립니다. 출근 준비를 하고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회의에 참석하고 저녁을 준비하고 바쁜 일상 속에서 내일도 모레도 당연히 올 것 같습니다. 회개는 나중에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언젠가 시간이 나면, 언젠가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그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4장 14절에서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우리의 삶입니다. 아침 햇살에 금방 사라지는 안개처럼 우리의 생명도 그렇게 연약하고 짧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짧은 삶 속에서 어떤 죄들을 품은 채 살아가고 있을까요? 어떤 죄들이 우리의 영혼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그것을 외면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죽기 전에 반드시 회개해야 할 세 가지 죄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두려움을 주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의 시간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누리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의 짐을 지고 힘겹게 살아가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회개를 통해 자유함을 누리고 가벼운 마음으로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저도 여러분과 같은 믿음의 여정을 걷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랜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성도님들을 만나왔고 또 제 자신의 연약함과도 끊임없이 씨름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회개를 미루는 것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일이라는 것을요. 내일이 있을 것이라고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이야기에 앞서 아직 필그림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반드시 회개해야 할 죄는 바로 용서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깊은 상처를 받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 상처가 너무 깊어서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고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
밤마다 그 사람 얼굴이 떠오르고 그때 들었던 말이 귓가에 맴돌고 생각만 해도 가슴이 답답해지는 그런 경험 말입니다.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용서하지 못하는 것이 당연해 보이는 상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14절에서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이 말씀은 정말 무겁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협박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원리입니다. 용서하지 않는 마음은 우리의 영혼을 가두는 감옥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 속 요셉의 이야기를 떠올려 봅시다. 창세기를 보면 요셉은 형들에게 처참하게 버림받았습니다. 17살의 어린 나이에 자신의 친형들에게 팔려서 종이 되었습니다. 피를 나눈 형제들이 자신을 구덩이에 던지고 상인들에게 은 20개에 팔아넘겼습니다. 얼마나 큰 배신감이었겠습니까? 얼마나 깊은 상처였겠습니까? 이역만리 타국에서 종살이를 하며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세월이 흐른 뒤 애굽의 총리가 되어 형들을 다시 만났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창세기 50장 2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요셉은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복수할 수 있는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용서를 선택했습니다. 형들을 감옥에 가둘 수도 있었고 죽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이야기도 살펴봅시다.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수년간 쫓아다녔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였지만 도망자 신세가 되어 광야와 동굴에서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아무 잘못도 없이 쫓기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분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에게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24장에서 다윗은 동굴에서 사울의 옷자락을 벨 수 있었고, 사무엘상 26장에서는 잠자는 사울의 머리맡에서 창을 빼앗을 수 있었습니다. 부하들은 하나님이 원수를 당신 손에 넘기셨다며 사울을 죽이라고 부추겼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두 번 다 사울을 해치지 않았습니다. 복수하지 않고 하나님께 심판을 맡겼습니다. 다윗은 말했습니다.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라.
에베소서 4장 31절에서 32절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용서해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용서의 빚은 우리가 남에게 베풀어야 할 용서의 빚보다 훨씬 큽니다. 마태복음 18장에 나오는 1만 달란트 빚진 종의 비유를 기억하십시오. 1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종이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용서하지 않았을 때 주인은 그 종을 옥졸들에게 넘겼습니다. 여러분, 지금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부모님이신가요? 형제자매인가요? 배우자인가요? 친구인가요? 직장 동료인가요? 혹은 오래전 여러분에게 상처를 준 누군가인가요? 그 사람이 누구든지 그 상처가 아무리 깊든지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하지 않는 마음을 품은 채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 너무나 두려운 일입니다. 두 번째로 반드시 회개해야 할 죄는 바로 교만의 죄입니다. 교만은 모든 죄의 뿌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탄이 하늘에서 쫓겨난 이유도 바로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잠언 16장 18절은 말씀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패망 앞에 교만이 있고 넘어짐 앞에 거만한 마음이 있습니다. 교만은 멸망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이야기를 보십시오. 바빌론의 왕 느부갓네살은 당시 세계 최강의 제국을 다스리는 왕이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왕궁 지붕을 거닐며 바빌론 성을 내려다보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니엘 4장 30절입니다. 이것이 나의 능력과 위엄으로 건설하여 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큰 바빌론이 아니냐. 자기 능력, 자기 위엄, 자기 영광. 모든 것이 자기 자신을 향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그 말이 아직 왕의 입에 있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왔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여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그리고 정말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미쳐서 들짐승처럼 풀을 먹으며 7년을 보냈습니다. 머리털은 독수리 털처럼 자라고 손톱은 새 발톱 같이 되었습니다. 교만의 결과가 이토록 무섭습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느부갓네살은 7년 후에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을 인정했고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다니엘 4장 37절에서 그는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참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낮추실 수 있음이로다. 교만에서 겸손으로, 그것이 회개입니다. 베드로도 교만의 덫에 걸렸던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26장 33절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장담했습니다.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다른 제자들은 몰라도 나는 다르다. 나는 끝까지 주님을 따르겠다. 이것은 자신감이 아니라 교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고 맹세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희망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교만을 철저히 깨닫고 통곡하며 회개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75절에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회개 후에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초대교회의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교만에서 돌이켜 겸손해졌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크게 사용하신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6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우리의 교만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혹시 내가 이만큼 신앙생활 했으니라는 생각이 드시지는 않습니까? 저 사람보다는 내가 낫지라는 비교의식이 있지는 않습니까? 내 판단이 맞아, 내 방식이 옳아 라는 고집이 있지는 않습니까? 다른 사람의 조언을 무시하고 내 생각만 고집하지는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다 교만입니다. 세 번째로 반드시 회개해야 할 죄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죄, 바로 우상숭배의 죄입니다. 우상숭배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나는 절에 가거나 점을 보지 않으니 해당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상숭배는 그보다 훨씬 넓은 개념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의지하고 더 추구하는 그 모든 것이 우상입니다. 내 마음의 왕좌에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이 앉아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재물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명예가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권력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내 자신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솔로몬 왕을 생각해 봅시다. 솔로몬은 지혜의 왕이었습니다.
열왕기상 3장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느냐고 물으셨을 때 그는 지혜를 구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러나 열왕기상 11장 4절에서 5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그의 마음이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솔로몬은 여인들을 사랑하다가 결국 우상숭배에 빠졌습니다. 지혜로웠던 솔로몬도 무너졌습니다. 열왕기상 11장 9절은 더 가슴 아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진노하셨으니 이는 그의 마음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났음이라. 여호와께서 두 번이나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직접 나타나셨는데도 솔로몬은 다른 신을 따랐습니다. 우상의 유혹이 그만큼 무서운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은 탐심이 곧 우상숭배라고 말씀합니다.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무언가를 탐하는 마음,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성공입니까? 인정받는 것입니까? 특정한 사람입니까? 자녀의 출세입니까? 건강입니까? 이런 것들이 하나님보다 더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상입니다. 자, 이제 이 세 가지 죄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회개할 수 있는지 실천 방법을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먼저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확보하십시오. 회개는 하나님과의 단독 면담입니다. 다른 사람의 방해 없이 오직 하나님 앞에만 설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새벽이든 밤이든 점심시간이든 여러분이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정하십시오. 다음으로 성령님께 마음을 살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우리 스스로는 우리 죄를 다 알지 못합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은 말씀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것을 알리오마는. 우리 마음은 우리도 모르게 자기 죄를 합리화하고 숨기고 축소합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조명이 필요합니다. 시편 139편 23절에서 24절의 기도를 드리십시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그리고 구체적으로 죄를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만 하지 마시고 구체적으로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누구누구를 용서하지 않고 미워했습니다. 그 사람이 저에게 이런 일을 했을 때 저는 분노를 품었고 복수하고 싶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고백할 때 회개가 진정성을 갖습니다. 또한 용서받았음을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요한일서 1장 9절의 약속을 붙잡으십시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신 분입니다. 우리가 자백하면 반드시 용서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변화된 삶으로 열매를 맺으십시오. 진정한 회개는 삶의 변화로 나타납니다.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에게 먼저 연락하십시오. 교만했던 모습을 내려놓고 겸손히 사과하십시오. 우상으로 삼았던 것들에 대한 집착을 끊으십시오. 이제 실제로 이 회개를 통해 변화된 분들의 이야기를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50대 초반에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이 집사님은 사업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약 5년 전에 동업하던 분에게 큰 배신을 당하셨습니다. 함께 20년 넘게 동고동락하며 회사를 키워온 파트너였습니다. 그런데 그 파트너가 회사 자금을 횡령하고 거래처를 빼돌리고 회사를 거의 파산 직전까지 몰고 갔습니다. 집사님은 평생 모은 재산을 거의 다 잃었습니다. 가정도 흔들렸습니다. 그 후로 5년 동안 집사님의 마음속에는 그 파트너에 대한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밤마다 그 사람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가 잘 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속이 뒤집어졌습니다. 기도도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읽어도 말씀이 마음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예배를 드려도 은혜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신앙생활이 껍데기만 남은 느낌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 집사님은 용서에 대한 설교를 듣게 되었습니다. 용서하지 않는 마음은 내가 마시면서 상대방이 죽기를 바라는 독약과 같다는 말이 마음을 찔렀습니다. 집사님은 그날 밤 무릎을 꿇었습니다. 처음에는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을 용서한다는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 사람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용서하기를 원합니다. 제 의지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매일 그 기도를 드렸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조금씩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분노가 조금씩 가라앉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 제가 그 사람을 용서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용서하신 것처럼 저도 용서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5년 동안 가슴을 짓누르던 무거운 돌덩이가 굴러내리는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그 후로 집사님의 신앙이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가 살아났습니다. 말씀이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예배 시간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집사님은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한 게 아니었습니다. 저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용서했을 때 제가 자유해졌습니다. 또 다른 분의 이야기입니다. 60대 초반에 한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이 권사님은 교회에서 오래 봉사하신 분이셨습니다. 성가대도 하시고 구역장도 하시고 여전도회 임원으로도 섬기셨습니다. 주위에서 참 신앙이 좋으시다는 말을 많이 들으셨습니다. 그런데 권사님의 마음 깊은 곳에는 아무도 모르는 교만이 있었습니다. 저 집사님은 신앙생활 10년이 넘었는데 왜 저렇게 철이 없을까? 저분은 맨날 늦게 오고 봉사도 안 하면서 무슨 신앙이냐? 입으로는 말하지 않았지만 마음속으로는 늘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은연중에 자신은 그들보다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권사님은 새벽 기도회에서 한 구절이 마음에 꽂혔습니다. 로마서 2장 1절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판단하는 것으로 자신을 정죄한다는 말씀이 심장을 찔렀습니다. 그날 이후로 권사님은 기도 중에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랐습니다. 자신의 마음이 얼마나 교만으로 가득 차 있었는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겸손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늘 자신을 높이고 남을 낮추고 있었습니다. 권사님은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교만했습니다. 제가 무슨 자격으로 남을 판단했습니까? 저도 죄인입니다. 저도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 회개 이후로 권사님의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전에는 다른 성도님들의 부족한 점이 먼저 보였는데 이제는 그들도 자신처럼 연약한 믿음의 형제자매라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판단 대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도 변했습니다. 전에는 은연중에 가르치려 했다면 이제는 함께 가는 동반자로 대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회개는 어떤 상황에서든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상사나 동료에게 상처받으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억울하게 누명을 쓰거나 공로를 빼앗기거나 따돌림을 당하거나 그 분노와 억울함이 마음속에 쌓여 있다면 지금 그것을 하나님께 내려놓으십시오. 출퇴근 시간에, 점심시간에, 퇴근 후 집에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그 사람을 용서합니다. 가정에서 배우자와의 갈등을 겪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수십 년을 함께 살았어도 풀리지 않는 서운함, 상처들이 있습니다. 부부 사이에 벽이 느껴지신다면 먼저 그 벽을 허무는 것이 회개입니다. 내가 맞고 상대가 틀렸다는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 저도 부족했습니다. 라고 고백해 보십시오. 자녀와의 관계에서 힘들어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십니다. 내 기대대로 되지 않는 자녀, 내 말을 듣지 않는 자녀에 대한 실망과 분노가 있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자녀를 우상처럼 여기지는 않으셨습니까? 자녀의 성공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지는 않았습니까? 그것도 회개가 필요합니다. 건강 문제로 힘드신 분들도 계십니다. 오랜 투병 생활 중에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라고 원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원망 속에 하나님을 향한 실망과 분노가 있다면 그것도 하나님께 털어놓으십시오. 재정적인 어려움 속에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돈 때문에 남을 원망하고 자신을 원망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원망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려운 상황에서 돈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돈만 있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은 생각, 그것이 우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공급자이심을 다시 고백하십시오. 이사야 55장 6절에서 7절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지금이 바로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입니다. 가까이 계실 때입니다. 오늘 부르십시오. 오늘 돌아오십시오. 그러면 너그럽게 용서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축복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용서하지 못했던 마음이 풀어지기를 빕니다. 마음속에 품고 있던 분노와 원한이 녹아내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용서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 사람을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것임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만이 무너지기를 기도합니다. 나를 높이려는 마음이 내려가고 오직 하나님만 높아지시기를 바랍니다. 겸손의 은혜가 임하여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자신을 낮추고 남을 높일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받은 것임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속의 우상들이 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돈이든 명예든 사람이든 성공이든 그 어떤 것이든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들이 제자리를 찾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첫째 사랑이 되시고 유일한 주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회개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진정한 회개의 눈물이 흐르고 그 눈물이 우리의 영혼을 씻어내기를 바랍니다. 무거웠던 짐이 내려가고 가벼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죄책감과 수치심이 아니라 용서받은 기쁨과 감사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언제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더라도 담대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준비된 성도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빈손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회개와 믿음의 열매를 가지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는 말씀을 듣는 그날을 사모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남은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회개가 내일의 변화로 이어지고 그 변화가 주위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은혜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필그림 채널입니다. 오늘 내용은 죽기 전에 회개해야 할 세 가지 죄악에 관한 내용을 26년 1월 9일에 영상으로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영상 내용은 성경 말씀에 근거하여 새롭게 작성한 저의 창작물임을 고지합니다. 감사합니다.